생명을 살리는 7분, 7분 주일 청소년부 예배를 묵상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고 한 주간도 승리의 삶을 살게 하셨다가 오늘 이렇게 거룩한 성일 하나님을 높여 경배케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높이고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를 온전히 고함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가는 복된 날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88장 드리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잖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느헤미야 7장 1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에 관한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아멘. 인생에 있어서 우리가 어떤 일을 먼저 행하기 전에 우리가 바른 우선순위를 갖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 우선순위가 바르지 못하면 모든 것이 엉망진창이 되어버리거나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헛된 것이 되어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인물 중 단연 이 느헤미야라고 하는 인물은 아주 바른 우선순위의 삶을 살았던 인물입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의 술 맡은 왕의 관원장으로 아주 높은 직위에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느헤미야 1장부터 6장까지는 성벽 재건의 이야기를 쭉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 7장부터는 이제 이 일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느헤미야는 어떤 우선순위의 삶을 살았던 것일까요? 성벽 재건의 공사를 돌아볼 때 느헤미야는 이 성벽 재건의 공사를 가장 먼저 대제사장 그리고 제사장들과 함께 시작합니다. 그리고 성벽을 재건할 때에도 제사를 위하여 양이 드나들었던 양문을 먼저 수리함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이는 느헤미야의 삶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과연 느헤미야는 어떤 삶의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었던 것일까요? 가장 우선했던 것은 바로 예배였습니다. 본문 1절에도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에 관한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라고 했습니다.
성벽을 재건하고 가장 먼저 느헤미야가 소개했던 사람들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로 느헤미야의 모든 관심이 예배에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느헤미야의 삶의 우선순위는 경건 생활을 우선하는 삶이었습니다. 본문 2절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에 관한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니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라고 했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앞세워서 이 성벽의 모든 공사를 먼저 재건하게 하고 또 그들에게 성을 파수하는 사명을 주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에게 급한 일들은 참으로 많습니다. 그리고 중요해 보이는 일도 많이 있죠. 그러나 우리의 삶 속에 가장 중요한 일, 가장 급한 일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것이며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경건한 삶을 사는 것임을 알고 늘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삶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느헤미야가 보여주는 삶의 우선순위는 헌신을 우선하는 삶이었습니다. 이는 느헤미야가 가장 먼저 삶의 모본으로 또 실천으로 보여주었던 대목이죠. 전혀 마음을 쓰지 않아도 될 예루살렘 성벽의 재건을 위하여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쳤습니다. 자신이 하늘에 썩어지는 밀알이 되어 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했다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 또 경건한 자들을 택해서 그 성을 파수하고 각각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7장 5절부터는 이제 포로에서 돌아온 자들의 명단을 쭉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장 73절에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들을 기뻐하시고 이들에게 자기의 성읍에 거주할 수 있는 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른 우선순위를 알고 바른 우선순위의 삶을 살면 하나님이 이렇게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바른 우선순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또 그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는 복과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시고 깨닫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이 사명을 붙잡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충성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저들이 되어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보교통 충만케 하심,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함으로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복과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기를 결단하며 성전을 떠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